자, 얘들아, 강의 시작하자. 오늘 강의 중학교 2학년 중2A 기적의 연산법 110페이지 개념 설명은 끝나고 필수 유형 훈련 한번 풀 차례야. 자, 유형 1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 제목 좀 봐봐. X의 계수가 문자인 1차 부등식 풀이 그랬어. X의 계수라고 하면 여기 X 앞에 붙어있는 이 숫자 자리 있지. 계수 자리가 문자로 주어졌을 경우 어떻게 풀 거냐는 거야. 일반 부등식 푸는 것처럼 양변을 A로 나누어서 뭐 정리를 하겠잖아. 근데 먼저 봐봐. 미지수 X를 포함한 항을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옮겨서 AX가 B보다 크다 뭐 요런 꼴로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숫자가 아니라 문자이기 때문에 그 문자로 양변을 나눌 때 부호에 대해서 너희가 세워줘야 돼. A가 양수라면 그냥 양변 A로 나누어서 X는 A분의 B보다 크다라고 하면 되지만, 두 번째 유형 부등식 특징 중에 음수로 나누면 A분의 B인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됐던 거, 바꿔졌던 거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잡아서 풀어보라는 거야. 그 라인에 2번 문제 한번 봐봐. 110쪽. A가 0보다 작다일 때 라고 줬어. 자, 얘를 구해봐 그랬어. 자, 그러면 얘를 요렇게 이항할 거야. 상수를 우변으로 이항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될 거니까 얘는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저변에 x만 남길 거니까 양변을 a로 나눌 거란 말이지. 자, 그런데 단서가 a가 음수야 라고 줬어. 그러면 헷갈려, 친구들이. A가 음수니까 쌤 이 앞에 마이너스 붙여야 되나요? 아니요, 안 붙여요. 안 붙이고 이 부등호 부호를 바뀔 때 이미 얘가 음수라는 사실을 너희가 포함해서 이야기를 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정리해서 해는 x가 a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풀어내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해가 이렇게 문자로 나와 있으면 <laughs> 친구들이 내가 틀렸나? 뭐 이 생각하거든. 더 이상 구할 수 없어. 이게 해야. 자, 그 다음 유형 두 번째. 두 번째 유형에서는 해가 주어진 1차 부등식이야. 해를 줘버렸어. 자, ax가 b보다 크다의 해가 x가 k보다 크다이면, 자, 부등호 위치가 바뀌었나 봐, 얘들아. 안 바뀌었죠?
그렇다면 이때 양변을 A로 나눌 건데 A의 부호는 양수겠구나 하고 너희가 추정해서 알고 있으라고. 그 다음에 요 식을 그대로 풀어보면 이렇게 될 거야. 양수라고 가정하면. 그런데 그것의 해가 어떤 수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줬어. 그러면 요 자리에 있는 애들 둘이가 뭐 하겠니? 같겠죠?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 이번에는 이거의 해가 x가 k보다 작다라고 나왔어. 그러면 여기가 키포인트지. 뭐를 빨리 잡아내야 돼? 양변을 나누었던 a는 무슨 수였겠구나. 음수였겠구나 하는 걸 알아내고요. 그 다음에 거기도 a분의 b로 정리될 건데 그 값이 누구와 같다? k와 같다라고 놓고 풀어야 된다는 거야. 4번 한번 봐봐. 1차 부등식 요것의 해가 요거야 하고 알려줬어. 그랬을 때 누구 값 구하세요? A 값 구하세요. 자, 있는 그대로 식 정리해서 풀어볼게. Ax가 크거나 같다. 얘가 플러스 1로 바뀔 거니까 식은 요렇게 될 거고 양변을 A로 나눌 거거든. 그런데 주어진 해 봐봐. 부등호 방향 어땠어? 바뀌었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아, A는 음수겠구나. 음수였으니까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었겠고 오른쪽 식 정리된 건 요거야. 그런데 해가 요겁니다 라고 줬어. 요거 자리 똑같고 부등호 똑같고 그렇다면 너희는 마이너스 a분의 3이 누구입니다? 1입니다. 자, 얘도 분수로 고쳐놓고 생각해봐. 분수 분수 같다 그러면 요렇게 곱한 것은 요렇게 곱한 것과 같다. 요렇게 해서 풀어도 되고, 자, 약분해가지고 플러스 1이 나오려면 a는 마이너스였겠고 분모가 3이었겠네. 그래서 이 값 얼마다? 마이너스 3입니다 하고 풀어낼 수 있으면 아주 잘한 거야. 그 다음 유형 3번 봅시다. 해가 같은 두 1차 부등식이 주어졌을 때 미지수 구하는 방법 봐봐. 어떤 문제를 풀어볼까? 7번 한번 실제 문제로 보면서 확인하도록 할게. 두 1차 부등식을 줬어. 그런데 첫 번째 식은 문제가 없고 두 번째 식은 이 a 때문에 해를 구하는데 조금 애를 먹을 것 같아. 그런데 또 다른 힌트를 줬어. 해가 서로 뭐한다? 같다라고 줬거든. 그러면 우선 실마리를 풀 기회가 되는 첫 번째 부등식을 풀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 얘를 푸세요. 괄호가 있는 부등식이네 분배할 거예요. X, 5x 마이너스 20. 자, x항 좌변으로 이항했으니까 마이너스 4x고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20이 되었겠지.
마이너스 4로 양변을 나눌 거야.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었죠? 그럼 얘는 뭐가 돼? X가 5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의 해가 나왔어요. 자, 부등식 얘를 푸세요 그랬거든? 얘를 풀어서 얘가 나온다고 향해서 가야 되겠지. 자, 요거 좌변에 문자항만 남기고 상수항을 이항했겠지. 이항했더니 플러스 5라고 됐을 거고, 자, 이제 이 식을 양변을 a로 나눌 건데, 자, 단서를 두 가지 경우를 모두 생각해야지. A가 양수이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a분의 5, a가 음수라면 부등호 바뀌고 a분의 5로 풀겠지. 그러면 이 두 케이스 중에 얘랑 해가 같아야 되니까 요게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여기서 너희가 알 수 있는 건 a는 양수였어. 그리고 똑같은 부분 제외하고 오른쪽에 있는 5와 a분의 5가 서로 어쩌겠구나, 같았겠구나. 그러려면 a가 얼마였겠어? 플러스 1이었겠지. 그래서 3번 얘네들 둘이의 해가 같기 때문에 x는 5보다 크다이고, 그러려면 a 값이 플러스 1이 되더라 하고 풀어내줘야 돼. 자, 그 다음 페이지 필수 유형 훈련 유형 1번 어떤 수 구하기 한번 봐보자. 자, 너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활용에 관한 문제죠. <laughs> 자, 구하려고 하는 x를 이제 누구를 x로 잡을 건지 식을 세워야 되는데 좀 요령 있게 기억해야 될 것들. 문제에서 어떤 두 수를 줬는데 걔네들 두 수의 차가 a다 그랬어. 그러면 더 작은 애를 x로 놓고 더 큰 애를 x 플러스 a다 라고 놓으면 둘이의 차이는 a만큼이지. 그 다음에 연속하는 세 정수는 제일 앞에 거 x, 그 다음 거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자, 1씩 커지면 연속하는 세 수가 되니까 요렇게 잡아도 상관없지만 선생님이 식을 풀어내는 과정에 좀 간편하게 풀려면 요렇게 하라 했어. 가운데 수를 x로 놓고 그 앞에 걸 x보다 하나 더 작게 x-1, 그 뒤에 거를 x 플러스 1 요렇게 잡아주라고. 그 다음 세 홀수, 연속하는 세 홀수이거나 세 짝수이거나는 모두 식이 똑같아. 짝수나 홀수나 2, 4, 6에 8에 10 이렇게 할 때 연속하는 짝수는 크기 차이가 다 2씩 나죠.
홀수도 마찬가지야. 1, 3, 5 이런 식으로 놓으면 2씩 차이가 나는데 앞에 걸 x, 다음 걸 x 플러스 2, 그 다음 건 얘보다 더 2 큰 이렇게 잡아도 상관은 없어. 하지만 식 풀 때 좀 간편하게 하려면 연속하는 세수가 나오면 가운데 수를 기준으로 x로 잡아. 그리고 그 앞에 거는 x보다 2 작게, 뒤에 건 x보다 2 크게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풀면 계산할 때 식이 좀 편하게 풀리거든. 자, 먼저 2번 문제 풀어볼게요. 어떤 정수를 두 배하여. 자, 어떤 정수는 모르니까 x로 할게. 그러면 어떤 정수를 두 배하래. 그러면 2x겠죠. 거기에서 3을 뺐더니 26보다 뭐한다? 크다. 자, 문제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수식으로 옮기면 돼. 자, 2x를 풀어볼 거야. 그런데 어떤 정수 중 가장 작은 애 구하세요. 그랬어. 자, 얘 이항해보자. 2x는 29. 자, 2로 나누면 x는 14.5가 되죠. 14.5보다 큰 정수 누구 있어? 15, 16, 끝도 없이 계속 나올 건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애 말해라 그랬으니까 얼마야? 15입니다. 이렇게 풀어내면 될 거고. 자, 그 다음 옆에 4번 문제 봐봐. 연속하는 세 자연수. 자, 세 자연수 나왔다. 어떻게 놓으라고 그랬어? 가운데 거 x, 걔보다 하나 더 작게, 뒤에 거는 얘보다 하나 더 크게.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36보다 크더라. 여기까지 됐어? 자, 왜 이렇게 놓으라고 했냐면 더하거나 빼거나 하면 숫자가 없어지고 간편하게 식이 이렇게 정리되기 때문이야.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로 놨다면 뒤에 상수가 또 남았을 거고 이항해야 될 거고 몇 단계를 더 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약분했더니 x는 뭐더라? 12보다 크더라. 합이 가장 작은 세 자연수. 자, x가 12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x자리에 12보다 큰 자연수 13을 놓는 게 가장 작은 세수의 합이 나오겠지. 12, 13, 14 이렇게 더한 거. 이게 답이 되겠죠. 지금 x가 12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가능성은 되게 많아. x자리에 13 말고 14를 넣어도 그러면 13, 14, 15 이런 식으로 수식은 굉장히 많이 나올 건데 세수의 합이 가장 작은 걸 물어봤으니까 너희는 요 케이스를 답으로 적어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유형 두 번째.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에 관한 거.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라고 우리가 얘기했었죠. 자, 배웠던 거 기억 떠올려 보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그러면 삼각형의 성립 조건은 별표 하나, 가장 긴 변하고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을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야 돼? 얘네들이 더 커야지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6번 한번 봐보세요. 세 변의 길이를 이렇게 줬어. 자, 그리고 x는 3보다 크다라고 줬어. X가 3보다 커야 여기가 0이 안 나올 테니까. 자, x값이 될 수 없는 것 그랬어. 그러면 삼각형 성립 조건에 맞춰서 가장 긴 변 자연수일 테니까 가장 긴 변은 x 플러스 6일 거고 짧은 변 둘이 더해 볼게. 나머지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커야 되잖아. 그러면 너희는 요걸로 부등식을 세워서 푼 다음에 x값이 될 수 없는 애를 찾아내면 되는 문제겠지. 자, 그 다음 유형 봅시다. 유형 3번. 도형의 넓이와 둘레. 도형의 넓이나 둘레가 x가 a 이상이다 라고 하면 식을 요렇게 잡고 a 이하다 그러면 요렇게 <laughs> 잡으래. 무슨 설명이래. 다 아는 거를. 그치? 8번 실제 문제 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세로의 길이가 6이고 직사각형 둘레가 20 이상이야. 직사각형 가로 길이 범위. 자, 얘를 그러면 x로 놔볼게. 둘레 6 플러스 x 가로 더하기 세로 한 거에 2를 곱한 것이 20보다 이상이다. 크거나 같다. 분배하지 말고 약분 나눠버려. 그러면 6 플러스 x가 10보다 크거나 같고요. 얘 이항하면 x는 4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면 x는 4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하고 쓰면 되겠죠. 4cm 이상. 근데 좀 보다 정확한 답이면 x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아니구나. 4보다 작거나가 아니라 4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그냥 답을 4cm 이상 이러고 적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유형 한번 봅시다. 그 다음 유형 최대 개수 구하기. 자, 한 개의 A1인 물건 X개에 B1이 추가되었다. 이 말을 수식으로 나타내 보라는 거야. 한 개의 A1인데 X개 있으면 이때의 물건 가격은 A 곱하기 X 하면 될 거고, 거기에 B1을 더 보탤 거면 AX 플러스 B라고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 거는 한 개의 A1인 물건 A와 한 개의 B1인 물건 B를 합쳐서 N개 산다 그랬어. N개 살 때 만약에 A의 개수가, 얘의 개수가 X개고 B는 n-x개야. 전체 개수가 N개라면 A 개수를 뺀 것이 B의 개수다. 그리고 물건 가격은 그럼 어때? 한 개의 A1이니까 그거의 개수 곱하고 한 개의 B1이고 그거의 개수 곱한 거를 더하면 된다라는 거야. 문자로 이렇게 써놓으니까 더 어려워. 실제 문제는 더 쉬울 거야. 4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한 개에 300원인 오이 한 개랑 600원인 가지 한 개를 합쳐서 오이 한 개가 아니라 오이와 한 개에 600원인 가지를 합쳐서 20개를 11,000원 이하가 되게 사려고 한다. 그러면 600원짜리 가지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을까? 그러면 가지 개수를 X개라고 놔볼 거야. 그러면 오이 개수는 또 다른 문자를 주지 말고 합쳐서 20개니까 얘는 몇 개라고 하면 되겠니? 20-x개 이렇게 놓으라는 거야. 그러면 물건 가격은 어떻게 돼? 자, 오이 300원의 개 개수. 이렇게 하면 지금 오이 살 때 든 돈이야. 더하기 한 개에 600원인데 개의 개수는 X야. 이 물건 값이 11,000원 이하가 되어라. 그러면 작거나 같게 되어라. 그랬을 때 풀어서 나오는 X값이 문제의 답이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 예금액 구하기. 아직도 유형이 4개 종, 아니 몇 개 더 남았네. 자, 예금액 구하기 한번 봐볼게. 현재 예금액이 A1이야 얘들아. B1씩 매달 X개월 예금했어. 그럼 이 말은 뭔 말이야? 나의 통장에 지금 기본으로 A1이 있고요. B1씩 X개월이면 B 곱하기 X 한 거를 뭐 해주면? 더해주면 그 몇 달 후에 몇 개월 후에 내 돈이 얼만지 식을 잡을 수 있다는 거야. 6번 문제 한번 봐봐.
이달까지 지훈이가 예금한 금액은 모두 16만원. 오, 부자네. 플러스. 자, 매달 7,000원씩 몇 개월 X개월이라고 할게. 그러면 7,000X 하면 X개월 동안 7,000원씩 예금한 돈이겠지. 그래서 얘네들을 합쳐서 얘 예금액이 총 37만원이 넘게 되어라. 그러면 크거나 크게 되어라 하니까 크다라고 놓고 풀어야 되려나? 그러겠지? 자, 그래서 식 한번 세워서 풀어보면 되겠네. 이거를 풀어줘야 될까? 너희가 풀래? 식만 틀리지 않으면 되니까 너희가 풀어봐. 자, 그 다음에 다음 유형. 유리하게 선택하기. 어떤 비용을 비교를 하고 거기서 내가 더 유리하게 선택해야 되는 문제는 <laughs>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건 어떤 비용을 지불할 때 너희한테 유리하다라는 건 똑같은 성능 대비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야. 그치? 자, 8번 문제 먼저 문제로 한번 풀어볼게. 8번, 115쪽 8번. 너희가 먼저 한번 읽고 식 세어볼래? 자, 문구점에서는 공책 한 권의 가격이 1,100원인데 할인 매장에서는 700원이야. 400원씩이나 싸네. 그런데 할인 매장을 드는데 왕복 교통비가 있네. 그럼 무조건 할인 매장에 가서 사는 게 이익은 아닐 거야. 몇 권 이상 사야지만 이득인지 구하세요 그랬어. 자, 내가 한 권을 살 건데 2,000원 교통비 들여가지고 400원 더 싸게 사오는 건 조금 스튜피드 하지. 그치? 그러니까 어떤 일정 수 이상을 사야 이득이 남는 그 지점을 찾으라는 거야. 자, X권을 산다고 하자. 그러면 문구사에서 사면 1100X야. 할인 매장에서 사면 700X에 기본으로 드는 교통비 2,000원을 보태야 돼. 그러면 얘가 유리하다라는 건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게 유리해라. 그 말은 할인 매장에서 사는 이 수치가 더 저렴해야 되니까 누가 더 크다? 문구사에서 산 것이 더 크다라고 부등식 잡고 풀어야 되겠죠. 요 부분 헷갈려서 많이 부등호 방향을 틀려서 틀리는 친구들 있어. 주의해. 그 다음 페이지 봅시다. 거속시 문제지.
자, 요거 한 번만 거리, 속력, 시간 공식 떠올리세요. 거리는 거지소근식 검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얘만 곱셈이었고 두 개는 나눗셈인데 거리가 항상 위로 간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3인방 중에 안 들어간 애 자리 찾아서 풀어내주면 된다고 그랬어. 여기 한번 봐볼게. 2번 문제 한 번만 실제 문제로 설명할게. 자, 116쪽에 2번 보세요. A에서 3km 떨어진 B까지 가는데 처음에는 매분 100m 속력으로 걷다가 도중에 매분, 그러니까 분속 300m라는 거지. 이렇게 해서 15분 이내 도착했다. 자, 다 단위가 미터야. 분이고. 그러면 얘도 미터로 고쳐서 이야기하세요. 3000으로. 자, 그러면 봐봐 얘들아. 3000m야. 3000m인데 처음에 이 지점까지는 걸었대. 분속 100m로. 그 다음에 늦을 것 같아서 어느 지점 이상부터는 분속 300m로 뛰었어. 이때 걸어간 거리는 그랬어. 그러면 걸어간 거리를, 걸어간 지점이 여기죠. X라고 잡아볼게. 그러면 여기의 거리는 뭐가 돼? 3000 마이너스 X가 되겠네. 자, 시간을 힌트로 줬어. 그러면 15분 이내다. 그러면 작거나 같다. 그러면 여기도 시간식으로 써야 되겠지. 걸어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달려갈 때 걸린 시간 합한 것이 15분보다 작거나 같아라. 시간이 속력분의 거리였거든. 속력분의 거리면 분속 100m분의 x, 얘는 분속 300m분의 3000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식 잡아야 되겠네. 양변의 모든 항에 최소 공배수 300 곱해놓고 풀어야 되겠다. 그치? 자, 그 옆에 문제 4번 봐보자. 산을 올라갈 때는 시속 2km로, 내려올 때는 똑같은 길을 시속 3km로 더 빠른 속력으로 왔대. 갔다가 오는데 3시간 이내여라. 그러면 킬로미터고 시속이고 시간이니까 단위 손볼 건 없어. 3시간 이내니까 3시간보다 작거나 같아라. 자, 그러면 여기는 올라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내려올 때 걸린 시간, 시간식으로 써줘야 되겠지. 그러면 최대 몇 킬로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지. 그러면 똑같은 지점을 올라갔다가 내려온 거야. 그럼 이 거리를 X로 놓을게.
자, 그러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 속력분의 거리, 내려올 때 걸린 시간, 속력이 3, 똑같은 거리 x. 요거 풀어서 나오는 x 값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최대 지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유형 두 번째. 우리가 거속시 유형을 만나면 마음의 준비가 좀 되지. 이 다음번에는 반드시 뭐가 나오겠구나, 농도가 <laughs> 나오겠구나 하고 알죠. 자, 농도 공식 나왔으니까 선생님 물어보겠지. 농도 공식이 뭐였어? 소금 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 그런데 요것만 나오는 거 아니라고 문제 풀 때 실제로 물어보지 않아도 소금의 양 구했어야 됐죠. 소금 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해가지고 소금의 양 너희가 알고 있었어야 됐어. 문제로 한번 풀어보자. 7번 문제 한번 풀게. 7번. 6% 소금물과 9% 소금물을 섞어서 7% 이상 소금물 900을 만들려고 한다. 보통 이러면 선생님이 수조 만들었었어. 기억나니? 수조의 1번 농도 6%, 2번 9%, 1번. 그래서 결과물은 몇 퍼센트야? 7% 이상이어야 돼. 7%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놓고 풀어야 되겠네, 그럼. 자, 두 번째 6% 소금물을 물어봤거든? 그러면 여기를 X라고 놓을 거야. 근데 결과물에서 소금물 총량이 900이었거든. 그러면 이 9%는 또 다른 문자로 놓지 말고 소금물의 양이 900-x입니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지. 세 번째는 뭐 구하라고 했냐면 소금의 양을 구해내라 그랬어. 소금의 양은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였거든. 그러면 여기에 소금의 양은 내가 100분의 6x, 얘는 100분의 9 곱하기 900-x로 표현해야 될 거고, 세 번째는 900 곱하기 100분의 7이니까 총 소금의 양이 63이야. 소금의 양을 물어보지 않아도 쓰라고 한 이유는, 자, 그러면 이 관계식이 다른데 1번끼리에서는 식이 안 나와. 그죠? 세 번째 소금의 양에서 식이 나올 거야. 이쪽 소금의 양 더하기 똑같이 100분의 9 900-x 한 것이 전체 소금 63보다 크거나 같아야 7% 이상인 소금물이 만들어지겠죠. 자, 농도 문제는 항상 나오면 수조 그려서 1번 농도, 2번 소금물, 3번 소금의 양 다 표시해보고 결국 식은 누구로 잡을 거다? 소금의 양 식들, 걔네들 관계로 식 잡을 거야. 신경 써서 풀도록 해.
제일 뒤에 단원평가는 너희들이 풀어보고 한번 몇 개나 맞나 몇 개나 틀리나 한번 확인하도록 할게. 자, 오늘 부분 필수 유형 훈련. 자, 110쪽부터 오늘 이거 활용 부분이라서 여기서 다 풀어보자. 117쪽까지 여기서 다 풀고 확인하고 단원평가를 과제로 내도록 할게. 수고했어.